안녕하세요, 씨디엠입니다. 어, 스카이디지탈 NKEYBOARD 메카닉 어, 사이드윙이 있는데요. 어, 이 키보드는 좀 특이하게 이, 이 부분은 tenkeyless 쓸 수 있고요. 이 오른쪽에는 지금 숫자 키패드가 붙어 있는데 이 부분은 분리할 수도 있고 또 연결할 수도 있고 합니다. 보면요, 어, 아래쪽을 보면은 아래쪽을 보면은 이렇게 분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 누르고 누르고 해서 이렇게 빼면은 숫자 키패드가 빠집니다. 이 부분 닫으면은 이렇게 하면 tenkeyless가 되죠. 이렇게 예, 숫자 키패드가 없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오른쪽에 붙일 수도 있고요, 왼쪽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봤는데 어, 왼손을 사용하는 어, 왼손잡이도 실제로 숫자 키패드 입력할 때는 오른손을 쓴답니다. 예. 근데 어떤 사용자들은 오른손잡이인데도 숫자는 왼손으로 쓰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입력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입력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럴 때는 이 오, 왼쪽에도 붙일 수 있습니다. 이걸 열고요. 그 다음에 껴서 밀어 넣어서 키보드와 키보드를 먼저 붙입니다. 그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또 딸깍 소리가 나면서 이 부분이 끼워집니다. 분리할 때도, 분리할 때는 아래쪽에 보면은 이 고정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고정 눌러서 위를 먼저 분리하고요. 그 다음 이 부분 눌러서 왼쪽을 분리하면은 이 부분이 빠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또 오른쪽 왼쪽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따로 쓰고 싶을 때가 있겠죠. 이 부분만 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같이 동봉되어 있는 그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걸 여기 연결하고요. 노트북 연결하면 이게 숫자 키패드가 됩니다. 이렇게. 네, 숫자 키패드 되고요. 근데 눌러보면은 좀 특이했던 게 이쪽 부분에 입력하는 키는 뭔가 부드럽죠. 입력되는 게. 숫자 키패드는 딱딱딱딱딱딱 그럽니다. 예, 이쪽에는 적축이 사용됐고요. 적축이 사용됐고 이쪽에는 어, 청축이 사용됐습니다. 서로 다르고요. 이 매크로 키라고 해서 이, 이 매크로 키를 어, 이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으로도 설정 가능한데 이 부분 설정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membrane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키가 좀 낮죠. 예, 이 부분도 키가 높으면 이렇게 누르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뀐 것 같고요. 필요하지 않으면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 이 부분을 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빼놓으면은 이렇게 간단한 키가 되죠. tenkeyless가 됩니다. 이렇게 입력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 키보드 받침대 부분이 붙어 있습니다. 예, 떨어지지 않게 붙어 있고요. 그리고 좀 특이하게 아래쪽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어, 물이 들어가면은 이 안쪽으로, 어, 키 안쪽으로는 잘 안 들어가게 됐고요. 이 키를 하나 뽑아보면은 이게 확실한데요. 키를 하나 뽑아보죠. 뽑아보면 이 키가 좀 돋아있죠. 이 부분이 돋아있고 안쪽 부분에 홈이 있는데 이 부분으로 물이 들어가면 이렇게 흘러서 이 구멍 안쪽으로 이렇게 빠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키 안쪽으로만, 키 안쪽으로는 키캡이 덮고 있기 때문에 물이 잘 안 들어갈 수 있겠죠. 측면으로 물론 물이 너무 많이 넘치게 들어가면은 키가 고장 날 겁니다. 근데 그렇게 들어가지 않고 조금만 쏟는다면은 아래쪽으로 좀 흘러내리도록 돼 있어서 키가 좀 보호되도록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하드웨어 매크로 부분은 제가 따로 동상을 올려놨으니까 그 부분 확인하시고요. 이 하드웨어 매크로도 이용하면은 간단히 녹화를 하고 바로 이 매크로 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부분이 이 위쪽 부분에, 어, 두 개의 유에스비, 어, 허브가 있고요. 그래서 단자 부분도 보면은 유에스비가 단자가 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보면 볼륨 조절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저거 다 되는데 이 부분에서 간단하게 볼륨을 이렇게 계속 돌아갑니다. 이렇게 어느 부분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돌아가고요. 볼륨을 최저로 낮출 수도 있고 최고로 낮추, 최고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볼륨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동영상을 보다가 손 낮추고 싶을 때 소, 어, 만약에 뭐 볼륨 조절하는 부분이 만약에 책상 위에 있다면 이렇게 손이 가야 되는데 저 윗부분 이걸로 가야 되는데요. 이걸로도 그냥 줄이고 늘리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돌릴 때 빛도 좀 깜빡이네요. 예. 이렇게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이 부분도 없을 수도 있고 좀 약간 좀 투박하게 생긴, 생긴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좀 이 보면은 일부러 약간 이런 컨셉으로 잡은 것 같습니다. 좀 약간 용무늬도 있고요. 이 부분도 좀, 좀 박음을 한 것 같이 육각볼트 박음한 것처럼 이렇게 생겨서 좀 약간 기계적인 느낌이 나도록 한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사용해 봤을 때는 하드웨어 매크로가 어, 상당히 편했습니다. 녹화도 편하고 사용하는 것도 편하고요. 볼륨 조절하는 것도 이 부분도 처음에는 이게 있어야 될까라고 생각했는데 써보니까 좀 편하네요. 또 동영상 볼 때는 꽤 편합니다. 네, 간단하게 어, 전체적인 기능과 어, 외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